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어 그것들을 쫓아내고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게 하셨다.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다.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동생 안드레아, 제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 필립보와 바르톨로메오, 토마스와 세리 마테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타대오, 열혈당원 시몬, 그리고 예수를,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예수님께서 이 열두 사람을 보내시며 이렇게 분부하셨다. 다른 민족들에게 가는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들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마라. 이스라엘 집안의 길 잃은 양들에게 가라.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일 독서의 호세아 예언자가 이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그런 사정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느님을 모든 것 위에 섬기지 않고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나라가 멸망했다는 거죠. 성경에서 이제 우상 숭배는 가장 큰 죄라고 이렇게 비판되어 왔습니다. 우상 숭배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하느님이 아닌 거를 하느님처럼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으로 이 모든 것이 창조됐고 하느님께서야말로 참으로 주님이신데 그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지 않고 하느님이 만드신 거를 주님이라고 한다는 거죠. 주객이 전도되는 거잖아요. 자녀들이 여러분을 어머니 아버지 하고 불러야 되는데 딴 집에 가서 어머니 아버지하고 여러분은 못 본 척하고 모른 척하고 그러면 여러분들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가겠죠. 하나님께서 우상숭배에 대한 절대 엄금을 말씀하시죠. 근데 성경은 그 우상숭배가 계속 성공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하도록 부추기는 악령이 있죠. 그 악령을 이제 성경에서는 더러운 영이라고 합니다. 더러운 영은 우리가 하느님보다 피조물을 더 사랑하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래서 악마가, 사탄이 계속해서 그렇게 유혹을 했고 모든 사람들이 그 유혹에 넘어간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죄 중에 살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상숭배는 반드시 멸망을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우상이 우리에게 음, 사랑을 전해줄 리가 없으니까요. 그렇죠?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듯이 그 우상이, 우리가 아무리 우상을 사랑한들 그 우상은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죠. 피조물에 불과할 뿐더러 대부분의 것들은 생명 없는 것들이라는 거죠. 생명조차 없는 것들이에요. 그렇죠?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이런 것들이 생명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걸 사랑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들을 닮아가게 되고 음, 권력의 화신, 뭐 명예의 화신, 부의 화신, 그것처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행복에 이제 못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열두 사도를 이제 파견하시는데 더러운 영들에 관한 권한을 주신다고 그래요. 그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 더러운 영들이 유혹을 통해서 우상숭배를 이렇게 부추기는 그런 존재인데, 그 더러운 영들은 어떻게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를 유혹해요? 거짓말이라는 거죠. 거짓말로 우리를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에 대한 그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은 거짓말에 속지 않는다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뭐 대부분의 이런 모든 죄악은 어디로, 어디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거짓말로부터 시작합니다. 하느님이 없다거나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거나 눈에 보이는 이 물질들, 이, 이 세상이 전부라고 말하는 것들은 거짓말인 거죠. 하느님이 안 계신다면 우리는 선하게 살 필요 없는 거죠. 그렇게 살아갈 어떤 이유나 근거나 타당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되는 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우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나처럼 사랑할 필요가 없는 거죠. 또 물질만이 전부라면 그것도 죽고 나면 아무것도 없는 건데 뭘 열심히 이렇게 살려고 하겠어요? 되는 대로 역시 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악마의 말은 이렇게 들어보면 거짓말이라는 거죠. 그래서 거짓말에 대해서 우리가 복음의 진리로 깨닫고 그 복음의 진리 안에 살고 있으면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이 생깁니다.
아무리 우리를 속이려고 해도, 아무리 우리를 유, 유, 우상숭배로 이끌려고 해도 그 거짓말인지 뻔히 아는데 속아 넘어갈 바보는 없죠. 네. 보이스피싱, 여러분 전화 받으셔서 처음에 막 그 보이스피싱 할 때는 많이들 우리나라 사람들 많이 속았잖아요. 물론 지금도 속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안 속으시죠? 어, 요새는 아들, 아들 목소리까지 뭐 이렇게 흉내내는 그런 뭐 이제 인공지능 통해서 그런다고 하니까 뭐 그 전에 엄마 나 저기 지금 나 납치됐어 막 딸, 딸내미가 그래서 우리가 딸, 딸을 납, 납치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얼마 보내주세요. 그랬더니 어? 나 딸이 없는데요? 그러면 안 속아 넘어갈 거 아니에요? 거짓말이어도. 이러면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는 것을, 하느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영원한 생명과 행복을 주시고 이 세상은 우리가 하느님을 닮아가기 위한 과정이고 여정이라는 것을 복음의 진리로 깨닫고 있으면 아무리 우리를 유혹하고 흔들려고 해도 다 뻔한 거짓말이기 때문에 그 길을 따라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길 잃은 양들에게 찾아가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길 잃은 양들. 그러니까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그냥 살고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인생, 인생을 사는데 어디에서 오셨어요? 어디로 가세요? 모르겠는데요. 그냥 태어난 김에 살고 있습니다 하는 사람들. 세상적인 어떤 이런 탐욕이나 명예나 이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그거 왜 그것이 중요하고 왜 그걸 추구해야 되는지 잘 몰라요. 그냥 남들이 다 하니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묻지 마. 그냥 다 이렇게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 복음의 진리 안에서 이런 이유나 근거나 목적이나 의미를 못 찾고 있다는 거죠. 길 잃은 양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길 잃은 양들에게 찾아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의 나라는 이제 이스라엘에서 시작됐죠. 그 이스라엘, 하느님께서 이스라엘에 예수님을 통해서 내어주신 계명처럼 모든 것 위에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이게 복음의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을 모든 것 위에 사랑해야만 우리는 이웃을 나처럼 사랑할 수 있습니다. 또 이웃을 나처럼 사랑해야만 하느님을 모든 것 위에 사랑하고 있다는 것이 증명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래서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이런 계명을, 사랑의 계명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회개하고 그들이 하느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이웃을 너처럼, 이웃 민족을 우리 민족처럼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가 실제로 나타나야지만 사람들이 길을 헤매지 않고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이제 중요한 거죠. 열두 사도는 열두 지파 이스라엘 민족의 새로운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의 계명을, 사랑의 진리를 담지하고 있는 거죠. 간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야만 합니다. 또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믿는 이들의 가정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하겠습니다.